안녕하세요. 골프클럽 H 서민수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, 간단한 도구를 사용해서 뒷땅을 방지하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 레슨을 받으셨을 때 왼팔로 다운스윙을 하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시는데요. 그 이유는 왼팔로 top에서부터 다운스윙을 시작하셔야지만 공을 다운블로우로 치는데 효과적이시거든요. 근데 오른팔로 공을 세게 치시려고 하기 때문에 이처럼 볼 뒤에 20cm 지점에 공을 두 개를 놓고 치시게 되면은 오른팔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뒤에 있는 공을 건드려서 공 두 개를 다 치시게 되시거든요. 저처럼 다시 공 두 개를 놓으시고요. 그 위에서 출발을 하시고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뒤에 공이 건드려지지 않게 트랜지션 동작을 먼저 이해하신 다음에 공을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때려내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뒷땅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